사람을 잘못 보면 인생까지 흔들린다. 우리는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생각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고 결국 삶의 방향까지 바뀝니다. 사람을 보는 기준은 인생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나침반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첫째, 말보다 행동이 진실한 사람. 약속을 지키고 책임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담는 사람은 결코 당신을 가볍게 대하지 않습니다. 둘째, 기쁨보다 어려움 속에서 더 빛나는 사람. 편할 때보다 힘들 때 드러나는 태도가 그 사람의 본 모습입니다. 그때부터 관계의 깊이가 갈라지고 남을지 떠날지 자연스럽게 결정됩니다. 셋째, 당신을 위로가 아닌 성장으로 이끄는 사람. 비로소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삶은 더 단단해지고 마음은 더 넓어집니다. 사람을 보는 기준은 상대를 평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기억하세요. 당신 곁에 어떤 사람이 남는지가 결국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